Huh?
이렇게 제 발로 찾아오다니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. 전에 했던 말 기억나? 세상에 악귀 같은 건 별로 없다고. 그냥 어쩌다가 무망의 언덕에서 빠져나왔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되돌아갈 수 없게 된 거지.
그건 너무 억지 아니야?
사실 대충 맞아.
뭐?
<laughs> 내 업무 능력을 의심하지 말라고.
그냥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서 리월항에 와본 것뿐인데 절대 나쁜 짓이나 못된 장난을 칠 생각은 한 번도 안 했어. 사람들을 겁주지도 않았고. 며칠 전에 무망의 언덕으로 담력 시험을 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리월항에서 왔다는 소리를 듣고 그중 한 명을 뒤따라 여기까지 오게 됐어.
불쌍한 낙성씨. 직접 보진 못했지만 뭔가가 따라오는 걸 느껴서 악몽을 꾼 거였어요.
어? 내 존재를 눈치채는 거야?
안 그랬으면 그렇게까지 겁먹지 않았겠죠.
맞아. 호두랑 맹우 씨가 얼마나 찾았는데.
그게 사실 리월항에 와본 적이 없는 데다가 길을 잃는 바람에 못 찾았어.
참, 그러고 보니 대범이는 어릴 적부터 길치였어. 우리가 없으면 혼자 산에서 내려오지도 못했지.
그냥 길을 잃은 거였어? 하지만 유령은 날아다닐 수 있잖아. 날기만 하면 길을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난 못해. 너무 높아서 무서워.
맞아. 대범이는 어릴 때부터 산 아래를 내려다보지도 못했어. <laughs> 너 정말 그대로구나.
내가 먼저 사람들 앞에 나타나면 안 된다는 걸 알아. 근데 리월항은 워낙 오가는 사람이 많아서 숨어있을 수밖에 없었어. 지맥 제압석에 이끌려 여러분을 찾기 전까진 말이야.
악귀가 된 게 아니었구나. 다행이야. 정말 다행이야.
전문가인 제 판단을 믿으라고 했잖아요. 이제 길 잃은 대범 씨를 무망의 언덕에 돌려보내기만 하면 되겠네요.
하지만 방금 대범이가 보고 싶다던 친구들은 저 말고도 동호, 목석이, 현령이 이 셋도 포함되는걸요?
그럼 기왕 이렇게 된 거 대범 씨의 소원도 들어줄 겸 환송회를 열어요.
나랑 맹호 씨는 대범 씨를 무망의 언덕으로 모셔드릴 테니까 신임 넌 새 친구분을 찾아가 그들을 상징할 만한 쉼표를 받아와줘.
다 친구들인데 그냥 불러오면 안 돼? 아님 대범 씨를 데리고 그들을 찾아가던가.
아니야, 그건 됐어. 친구들이 기절할지도 몰라.
괜히 사람들을 의심만 늘 거야. 몰라도 되는 일은 모르는 편이 낫다고. 그러니까 너희들도 쉼표 받아올 때 티나지 않도록 조심해.
정말 호두가 말한 방법대로 해야 되나? 뭐, 적어도 사람들이 기절하진 않을 테니까. 안녕, 우리 기억해?
노인, 미안하지만 왕생당 서비스는 정말 필요 없어. 응, 맹우와 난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랐어. 지금도 자주 만나. 그 녀석이 언제 왕생당에 들어갔는진 모르지만 솔직히 그곳 당주는 참 별난 사람 같아. 하지만 뭐 이유가 있겠지. 우리 중에 아직까지 대범이 일을 못 잊고 있는 건 그 녀석뿐이니까. 맹우가 대범이에 관한 것도 알려줬니?
응, 다 들었어. 만약에 말이야, 어떤 물건 하나를 대범 씨한테 줄 수 있다면 뭘 선택할 거야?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 보자면 말이야. 절대 대범 씨한테 전해준다는 게 아니라.
난 요리를 해주고 싶어. 대범이는 우리 중에 매운 걸 제일 잘 먹었지. 그 녀석은 아주 맵게 만든 절운고추 치킨을 좋아했어. 너희가 절운고추를 찾아준다면 내가 만들어줄게. 그때 그 맛 그대로일 거야. 분명 마음에 들어 하겠지.
좋아, 그럼 잠깐만 기다려줘.
절운 고추는 리월에서 흔히 볼 수 있어. 너희가 찾아온다면 내가 만들어줄게. 이 정도면 충분해. 그럼 난 절운고추 치킨을 만들러 가볼게. 다른 애들도 찾아갈 거지? 너희가 그 녀석들을 만나고 올 동안 내가 요리를 준비해둘게.
알았어. 그럼 이따 보자. 에? 근데 어떻게 아는 거지?
위험할 것 같아.
너무 많이 먹었나?
형님, 한 잔 받으시지요.
소용없어.
또 너희야? 하, 난 왕생당 사업에 관심 없다고 했잖아.
아이, 이번엔 맹우 씨 소개로 온 거야. 오랜 친구 사이라면서?
어, 맞아. 맹우 그 자식이 최근에 왕생당에 들어간 것 같더군. 우리들은 그 이유가 십중팔구 대범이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. 말려봤자 소용없다는 거 알아. 나도 겪어봤지만 과거를 정리한다는 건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지. 그래서 너흰 대범이 일로 날 찾아온 거니?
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예리하네.
<laughs> 나도 장사꾼인데 그 정도 예리함은 있지. 모두 내가 목석이란 이름처럼 둔하다고들 하더군. 막 장사를 시작했을 땐 그것 때문에 애 좀 먹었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 많이 개선됐어. 이걸 너희에게 맡길게. 어릴 적 모두가 갖고 싶어 했던 초호화 장난감 상자야. 그땐 다들 돈이 없어서 못 샀지. 하지만 지금은 사업이 꽤 잘 돼서 이런 상자를 몇십 개나 사뒀어. 어렸을 적 꿈을 이룬 셈이지.
우와, 완전 부자구나.
<laughs> 나한테 이건 그때 그 시절에 대한 추억이기도 하니까 이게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어? 참, 나 말고 동호랑 현명도 찾으러 갈 거지?
어, 동호 씨는 이미 만나봤어. 이제 현명 씨한테 가보려고.
어, 현명이랑은 곧 비온 언덕의 공중통로에서 만나기로 했어. 부두로 통하는 계단 위쪽에 있는 거 있잖아. 난 처리해야 할 일이 좀 남아서 끝나면 바로 거기로 갈 거야.
어? 다 여기 모여 있었네?
원래 예전부터 이렇게 모여서 옛날 이야기를 나누고 지난 일을 회상하곤 했어.
우리 고향은 재난으로 소실됐어. 돌아갈 곳이 없으니 고향 사람들이 있는 곳이 곧 고향인 셈이지.
둘한테 들었어. 쉼표를 찾고 있다고? 난 리월항에서 소등을 만들고 있어. 날 상징할 만한 물건이라면 아마 소등이겠지. 며칠 전에 품질 좋은 부유석 파편을 몇 개 사서 부두 창고에 뒀어. 관리자한테 이미 말해놨으니 너희가 나 대신 좀 가져와 줄 수 있을까?
더 설명할 필요 없겠네. 빨리 갔다 오자.
그러고 보니 너희 둘 다 직접 만든 물건인데 나만 돈 주고 산 거네?
하지만 네가 가져온 건 우리 것보다 몇 배는 더 비싸잖아.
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어릴 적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했었냐는 거지. 그리고 우리한텐 절대 잊어선 안 되는 약속도 있잖아.
소용없어.
안녕. 우린 현명씨 대신 부유석 파편을 가지러 왔어.
아, 기억나는군. 등록도 해놨으니 문제 없을 거야. 부유석 파편이라면 저 상자 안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.
여긴 없는 것 같아. 다른 데로 가볼까? <laughs> 현명씨가 가져오라는 게 이거야. 이제 돌아가자.
일도 다 나눴으니 홀가분하네. 고생했어. 역시 품질이 좋네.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으니 조금만 기다려줘.
좋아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소등에 우리 5명의 이름을 썼어. 사실 매년 해등절 때마다 이런 소등을 하나씩 날리거든. 앞으로 우리가 다른 길을 걷게 될지라도 매년 이걸 한다면 우리 우정은 변치 않을 거야.
대범이의 일이라면 우리 셋 다 캐묻지 않기로 약속했어.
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우린 잘 지내고 있다고 꼭 좀 전해주렴. 그리고 예전에 이야기했던 것들도 다 이루었다고.
<laughs> 고마워. 꼭 전해줄게. 이런 친구들이 있으니 대범 씨도 분명 감동할 거야. 쉼표는 다 찾았어. 이제 무망의 언덕으로 가서 호두를 찾아보자.
그러고 보니 너희
하지만 네가
중요한 거 그리고.